경기도 파주시, 구름이 유유자적 지나가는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길. 그 끝에서 만날 수 있는 낡은 공장 창고 건물의 이곳은 아프리카 이주민들의 피난처이자 희망터, 조이하우스입니다.
조이하우스는 아프리카 아기들을 봐주는 daycare 센터인데, 이 아프리카 아이들이 아프리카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한국에서 태어난 그 아프리카 노동자 가정의 아이들을 부모가 일을 간 그 동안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봐주는 곳입니다.
네, 방금 영상을 통해 만나보셨던 분을 직접 모셨습니다. 조이하우스 센터장이신 이인자 사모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봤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초록초록한 눈빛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보니까 너무 행복한데요. 조이하우스에는 몇 명의 아이들이 있나요?
저희 지금 현재 1세부터, 그러니까 2024년생이죠.
네.
1세부터 6세까지 32명이 있습니다.
32명.
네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아이들을 12시간 넘게 돌보고 계시더라고요. 애들 에너지가 장난 아니잖아요. 저 진짜 조카랑 놀아주다가 진짜 거의 실신했었거든요. 한두 명 보기도 힘든데 어떻게 그 많은 아이들을 그렇게 케어를 하십니까?
저 혼자 케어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 하나님의 은혜로 처음부터 아프리카 선생님하고 같이 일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총 6분의 아프리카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을 잘 돌보시고 계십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아프리카 노동자들의 자녀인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 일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은 갈 수가 없나요?
저희가 이제 조이하우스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 저희 교회에서 이제 반찬 나눔을 했어요.
네.
그런데 반찬 나눔 하다가, 뚝방길에서 이렇게 임산부를 만나게 됐습니다. 만삭인 아프리카 임산부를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들의 삶 속에 이렇게 들어가 보니 어느 날 부모들이 두 살, 세 살 된 아이들 놔두고 다 일을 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아이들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한 집에 맡겼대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에 정말 아이들이 이렇게 막 눈물, 콧물, 기저귀에서 냄새나고 우유 젖병이 굴러다니고 정말 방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아프리카도 아니고 북한도 아니고 대한민국인데 어떻게 아이들이 저렇게 방치되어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어떤 어린이집에서도 저희 친구들을 받아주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임시번호라는 것을 주셔서 아이들이 임시번호로 이제 어린이집을 갈 수 있는데 교육비 지원이나 의료비 지원 이런 것이 없죠.
네.
그렇군요. 외국인 아이들을 돌봄하는 사역 하시는 분들은 많이 저희가 만나봤는데 처음에 어떤 계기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임산부 만나서 그 친구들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이렇게 봤더니 어린이집 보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mommy, daddy 하고 정말 예쁘게 말할 때 정말 이렇게 재롱이 많을 때 이 아이들을 아프리카로 보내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족이 정말 이렇게 생이별을 예, 그렇게 하게
아이고. 생이별.
어휴.
돼서 매일 이제 핸드폰으로 엄마 언제 와, mommy 언제 와, 나 데리고 가, 막 이러면서 네네.
엄마가 전부인데 그 나이에는.
그렇게 생이별이 되고 가족이 이렇게 나눠지는 그런 아픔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한국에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를 키울 때 교육비, 의료비 이런 어려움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근데 아프리카에서 우리 땅에 돈 벌러 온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이거든요. 20대 후반부터 30대 초중반.
네.
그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일하고 그런 친구들인데 아이들 돌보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방에서 만났던 이렇게 눈물 콧물 그 아이들 3명을 이제
네.
네.
공간이 없으니까 제 차에 태워서 저희 교회 자무실에 데려가서 아침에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공간이 생기고 이렇게 하신 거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나가던 그 만삭의 그 여성을 그냥
네네.
만나.
지나치지 않으시고 관심을 갖고 또 이렇게 시작하신 건데, 제가 듣기로는 점점 이제 소문이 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찾아오게 되고 뭐 근처로 이사 오고 뭐 이런 일들이 생겼다고 들었는데 한번 어떻게 된 건가요?
예.
맨 처음에는 아, 한국 아줌마가 왜 우리 아이들을 돌보지? 뭐 이런 선입견이 있었고 기싸움도 쉽지 않았습니다.
네.
예.
그래요?
아, 그랬구나.
<laughs> 예, 그랬는데 이제 아, 저 아줌마 좀 믿을만하네.
어.
뭐 이렇게 이제 소문이 좀 나고 아이들을 맡길 데가 없으니까 또 특별히 싱글맘, 싱글 daddy들은 일을 안 가면 생계를 유지할 수
음.
그렇죠.
없는데 아이들 맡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송탄에서도 이사 오고 평택에서도 이사 오고 그러니까 자기네들 아프리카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나면서 파주로 이제 이사를 오게 되고 또 어떤 애기 아빠는 가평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주말 부부.
와. 이야.
그래서 파주에 아이하고 엄마가 있고 예, 아빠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가족들도 있습니다.
어. 아.
네.
이야.
원래 6세 반도 없었는데 올해부터 다시 시작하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아유.
저희가 아이들을 이제 5세까지만 그렇게 돌보고 있었고 했는데 계속 어린아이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 아프리카 친구들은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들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기들이 계속 들어와서 저희가 5세까지밖에 볼 수가 없었는데 이제 6세 반 엄마들이 <clears throat> 아, 자기네들이 어린이집에 가면 첫 달에 그 입학금 합쳐갖고 63만 원이 돼요.
적지 않은 금액.
그래서 이 친구들이 정말 제조업에서 힘든 일을 하고 한 달 월급을 받으면 거기서 거의 3분의 1이나 되는 걸 유치원비를 내야 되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돈이 없으면 못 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렇죠.
음.
육세를 좀 봐달라.
아이고.
그렇게 간곡히 요청한 것들이 있어서 저희 이제 조이하우스 부엌을 <clears throat> 교회 부엌하고 합치면서 거기에 이제 교실을 꾸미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단칸방에서 시작하셨다가 아이들이 많아지면서 폐공장으로 옮기셨다고.
와. 진짜. 음.
공간을 좀, 네.
네. 저희 2층에 이제 투룸이죠.
네.
투룸에서 아이들이 이제 3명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소문이 나면서 아이들이 계속 오는데 이제 그곳이
음.
음.
파주 문화 그 거리 이런 거리 조성을 하는 그 이슈도 있었고
음.
네.
또 저희 엄마들이 그 시끄러운 공장에서 하루 온종일 일하다가 아이들 데리러 왔을 때 엄마들끼리 만나면 너무 반갑잖아요.
네.
근데 이야기하는 소리가 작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주변의 어르신들의 그런 민원도
어.
그랬구나.
음.
있었고 그래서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근데
그랬군.
음.
저희가 갈 수 있는 곳이 정말 아무리 이렇게 살펴봐도 없었는데 8년 동안 버려져 있는 폐공장을 부동산 사장님이 소개시켜 주셔서
음. 8년 동안.
네.
거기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랬군요.
네. 아니, 사모님께서 지금도 계속 눈물을 흘리고 계신데.
네. 계속 눈물이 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사모님의 마음이 막 저한테도 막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아프리카 엄마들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사실 CBS를 시청하신 많은 시청자분들도 보시고 감동을 많이 받으셨을
네, 네.
음.
것 같은데요. 반응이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방송 나간 이후에.
방송 나간 이후로 많은 사랑의 빚을 저희가 또 졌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이곳저곳에서 귀한 선물도 보내주시고 후원도 해주셨는데 이제 그곳 가운데 <clears throat> 정말 이렇게 배냇저고리 저희 애기들이 많이 태어난다 그랬잖아요.
네.
네.
임산부들이 저희 교회를 자주 많이 찾아오는데 배냇저고리 하나 사기가 진짜 힘들어요. 저희 친구들은 오히려 애견 센터는 많은데 아이들 그 옷
네.
음.
파는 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정말 손바닥만한 배냇저고리 옷 같은 거를 너무 새 옷처럼 이렇게 세탁했다는, 손 세탁했구나라는 걸 느껴질 정도로 뽀송뽀송하게, 그리고 막 겹겹이서 이렇게 싸갖고 이렇게 막 붙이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또 대구의 이정님이라는 그 분이 계시는데 한 번도 얼굴을 뵌 적이 없으세요.
음.
근데 남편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데 한 달 생활비를 남편한테 타서 쓰시는데도 불구하고 꼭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사모님 보내요. 근데 어떨 때는 아, 아이들 사과 좀 먹이면 좋겠다 하면 정말 못난이 사과지만 사과를 보내주시고, 어떨 때는 아, 요즘 딸기철인데 딸기가 비싸서 못 먹이는데 그럼 또 딸기 보내주시고, 그래서
어. 음.
음.
그런 많은 분들의 작은 선물들, 이런 마음들이 너무 많이 보내줘서요. 아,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태어나고 또 자신의 나라에서 받아주지 않고 어느 곳에도 속해, 한국에도 속해 있지 않고 자기 나라에서도 속해 있지 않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구나.
아멘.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손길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나눠주신 많은 분들 생각하면서도 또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특별한 후원자가 한 분 계시다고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지난번에 CBS에서 저희 촬영을 오셨어요. 근데 그때 한 아기 아빠가 한국에서 젊은 친구인데 3번 그 대장 수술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1살짜리 딸과 5살짜리 딸을 데리고 이제 병원에 간 거죠. 근데 병원에 갔다가 그날도 돈이 없어서 이제 주사를 못 맞히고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경찰에 단속이 되어서 잡혔어요. 근데 아빠도 통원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어서 그 외국인 보호소로 바로 갈 수가 없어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그때 CBS에서 김상욱 PD님이 오셔서
아이고.
네.
그것을 이제 찍으셨어요. 그런데 그 현장에서 정말 구석구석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고 계시구나 할 정도로 저희들의 삶을 누가 관심 가져주지 않잖아요.
오.
그 파주 산자락 밑에 있는 아프리카 공동체를. 근데 구석구석 쫓아다니시면서 들어주시고 살펴주시고 그랬는데 또 그 아픈 현장을 보시고 또 귀한 또 헌금을 보내주셔서 아, CBS PD님들은 좀 다르시구나. <laughs> 이게 일이 아니구나. 예, 하나님의 마음으로 접근하시는구나. 이런 사랑을 또 경험했습니다.
아.
네.
우리 특별히 김상욱 PD님을 비롯해서 우리 방송 선교 후원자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사모님.
이렇게 말씀에 되게 많이 나그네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나그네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저희 주변에 아프리카 친구들 또 외국인 친구들이 아주 많이 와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근데 하나님이 나그네를 사랑해라. 그리고 내가 나그네를 사랑하기 때문에 떡과 옷을 주는 여호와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에 그 친구들을 후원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그런 귀한 일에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순절 때 정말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싶고 예수님을 내가 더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나그네를 사랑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에게 또 예수님께 한 것이니 예수님께서 갚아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 정말 나그네의 가족이 되어주시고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주시는 우리 사모님이신 것 같아요.
네.
목사님 어떤 말씀 전해주고 싶으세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사모님 또 어려운 아이들을, 어려운 가정을 또 품으면서 이렇게 돌보시는 사역이 아닐까 싶어서 야고보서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돌보는 사역이신데 이 돌보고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보살피다. 보살피다라는 뜻이 그냥 보살피는 게 아니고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보살피고 실천하는 것이 담겨 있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모님께서 그 한 사람이 지나가는, 임산부가 지나가는 것을 놓치지 않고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실천함으로 지금 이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참 경건이라고 말씀하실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뜻은 찾아가다 방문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우리 사모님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찾아가고 방문하는 사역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영상을 보니까 아이들을 데리러 직접 가시기도 하시고 방문하시는데 무엇보다 이 찾아가다 방문하다는요, 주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지 않으면 못하는 사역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주님의 관심사가 우리 사모님의 관심사가 되어서 이 찾아가고 방문하는 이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이 아닌가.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모님의 이 사역을 진짜 경건이다. 경건은 예배거든요.
네.
참 예배자다라고 칭찬하실 것 같아요.
네.
그 경건의 예배자는 하나님 반드시 책임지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들도 기도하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또 하나님이 보살피시는 그런 귀한 사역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사모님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같이 기도할게요.
네. 목사님 너무 귀한 칭찬을 해주셨는데 제가 받을 칭찬은 아니고요. 저희 디자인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또 부교역자님들이 너무 잘 섬겨주고 계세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정말 빛도 없이, 예, 이름도 없이 섬기시는 저희 교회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그 고난의 광야 가운데 돈을 찾고 사람을 찾고 이런 친구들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 귀하게 보시니까 이단들이 또 얼마나 그 친구들을 데리고 가려고 하는지 그들의 열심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아직도 고난을 허비하지 않고 예수님 잘 믿고 예배 뜨겁게 예수님 잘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기도 제목 하나고요. 또 저희가 있는 그 공장이 저희 게 아니고 경매를 한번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쫓겨날 위기였는데 저희가 워낙 갈 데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식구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감히 쫓아내지는 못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새로운 계약을 했는데 그 계약서에 1년에 한 번씩 계약을 하는데 새 주인이 생기면 언제든지 나가기로 하는.
아.
근데 저희 애기들 갈 데 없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저희 친구들 정말 다윗의 아둘람 굴 같은 환난 당하고 원통하고 이런 친구들 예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피난처 같은 그 예배 장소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장소가 우리 아기들이 매일 아침에 드리는 그 예배와 우리 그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으시는 그 아프리카 친구들의 그 가난한 심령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곳이 계속 그곳에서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시간 우리 이인자 사모님과 또 우리 조이하우스 또 32명의 우리 귀한 아이들 또 그 아이들의 부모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도 같이 마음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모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긍휼을 허락해 주셔서 한 영혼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영혼을 품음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조이하우스의 귀한 센터와 사역들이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긍휼의 마음을 사랑하시고 그 긍휼의 마음은 창자가 찢어질 듯한 그런 고통이 있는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사모님에게 정말 그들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는 긍휼의 마음을 주셨기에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품고 섬길 때 많은 영혼들이 정말 어린 자녀들이 지금 아프리카라고 하는 다른 문화에 있는 그런 자녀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나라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이 조이하우스가 정말 건강하게 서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폐 공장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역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부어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장소가 건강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여 주시고 가능하다면 아예 그곳을 좀 샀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능하다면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큰 계획을 그리고 계신 줄 믿사오니 그 계획대로 이 조이하우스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조이하우스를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와 간증들이 많아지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동역하는 디자인 교회도 축복하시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축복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더 많은 분들을 찾아가고 또 더 많은 분들을 섬기기 위해서는 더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CBS의 사역에 함께해 주세요. 함께해 주실 수 있는 방법 세아 씨가 소개해 주실게요.
네, CBS 방송 선교사가 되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ARS 한 통화에 10,000원 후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은혜 되시는 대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감사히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 정기 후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뭐 매번 전화하는 게 좀 번거로우실 수 있잖아요. 약정 후원을 하시면 월 2만 원 후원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02-2650-7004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우리 선교사님들께서 또 전화를 받아주십니다. 전화하셔서 마음껏 약정을 하셔도 돼요. 금액이 2만 원으로 딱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은혜 되시는 대로 약속하신 금액을 매달 이렇게 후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행 계좌를 통해서도 후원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은행 계좌입니다. 계좌를 통해서 마음에 그 은혜 되시는 대로 액수 정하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감사히 하나님 나라 말씀 전하는 데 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방송은 정말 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이 복음이 정말 이 지구 끝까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로 그리고 후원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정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후원을 중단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정이 좀 나아지신다면 다시 한번 좀 후원을 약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에 아직 이런 선교 후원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또 좋은 일이 있다는 거 주변에 또 많이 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 이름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음 세대 방송 선교사증을 또 댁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아이들에게 귀한 보물 같은 선물을 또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목사님 좀 보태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아마 CBS 보고 계시는 분들은 다 예배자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경건의 사람, 예배자는 자신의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예배하는 자이기도 하지만 그 앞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아와 또 환난 중에 있는 자들, 그들을 돌보는 사역까지 감당하는 것이 경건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돕겠어요? 어떻게 그 일들을 다 감당하겠습니까? CBS가 그 일을 감당하고 있고 이렇게 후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함께 동참하셔서 동역하시면 그 돌봄의 사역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경건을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우리 이인자 사모님이 청하신 곡 나를 통하여 함께 듣고 부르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7004 모든 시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